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모드는 마크 워도우10 모드입니다. 네. 일단은 여기는 도전과제가 안 되고요. 여기 지구본이 그거 글자를 바꿀 수가 있고요. 이건 모르겠고, 네. 설정에 들어가시면 뭐 달라진 건 없습니다. 네. 스킨도 마찬가지예요. 네, 플레이 이렇게, 네, 이렇게 바뀌었죠. 네. 전에 제가 생존기를 할 때 했었던 맵이고요. 네. 아, 이제부터 이 모드로 탈출맵을 좀 더 많이 하도록 하려고 하는데요. 네. 일단은 이렇게 피하고 배고픔이 위치가 바뀌었죠. 네, PC처럼 바뀌었죠. 네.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PC를 거의 따라잡은 수준이에요. 네. 모드란다. 네. 일단은 그다지 이렇게 말고는 달라진 게 많이 없고요. 네. 아, 튕겼어. 아, 왜 튕겨? 아, 왜 튕겨? 여기 들어가면 안 돼. 네, 일단 여기서는 모드를 쓰면, 스크립트, 애드온을 쓰면 거의 튕기더라고요. 네. 잠시만. 또 렉인가? 또 짜증난다. 왜 계속 튕기지? 네, 일단 모드는 워도우10, 모드, 애드온은 워도우10에서 그냥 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네, 그냥 이렇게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시고, 네. 이렇게 가시면 이렇게 뜹니다. 네. 여기 아이템을 내릴 때 좀 렉은 걸리지만 쓰기는 PC랑 정말 비슷한 것 같고, 네, 이렇게 추가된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추가됐다. 이렇게 그냥 바뀐 것 같습니다. 네. 버릴 때도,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있는데, 네, 버릴 때 그냥 이렇게 하고 밖을 터치해 주시면 버려집니다. 네. 버릴 때도 좀 더 편하게 버릴 수도 있고, 그래서, 근데 이거 이거를 쓰면 이제 막 몹배틀 0.14.0 몹배틀 같은 그런 애드온들은 추가가 안 돼요. 럭키블럭이나 이런 것들이 추가가 안 되더라고요. 네. 그냥 이 Too Many 같은 이런 거, 아니, Too Many 같은 그런 게 그냥 안 된다고 해야 되나? 네, 아무튼, 네. 된다고 해야 되는지 안 된다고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요. 그리고 스마트 무빙 하는 사람들은, 네, 그냥 써도 되는지 안 되는지 저도 모르겠어요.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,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안 돼가지고 그냥 포기했는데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아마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안 될 가능성이 좀 더 높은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그건 잘 모르겠고, 그냥 아이템 찾는 건 더 불편하지만 꺼내는 것도 좀 더 불편하고, 근데 버리는 게 아이템을 쓸모없는 거 있잖아요. 막 버리는 게 좀 더 쉬워진 걸로 하고, 쉬워진 것뿐? 아니, 쉬워진 것 밖에 없고요. 네. 이거밖에 없었죠, 네. 아, 이거 봐. 네, 이거 배경 화면이, 들어가는 화면이 바뀌었었고, 네, 이것도 지구본 모양이야. 원래 지구본 모양이었나? 바꿨고, 이건 출시된 예정이고, 여기는 막 그거 서버 있잖아요. 그걸 표현한 건데요. 네. 아, 이제 이 맵은 삭제하고, 크리에이티브 평지맵은 뭐 PC처럼 마을이 있다거나 그런 건 없고, 그냥 평범한 평지입니다. 네. 네, 이상 여기까지 소개해드렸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. 네, 그럼 저는 갑니다. 저는 뿅.